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어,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가 음운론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음운론 이제 첫 번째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음운의 변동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요. 이제 음운에 관련된 설명은 선생님이 이미 다른 강의에서 했어요. 그래서 음운을 잘 모르는 학생은 그거를 먼저 한번 보고 어, 이거를 음운의 변동을 들어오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운을 알아야 음운을 변동을 하죠. 그렇죠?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이제 음운의 변동의 개념과 그리고 음운의 변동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해요. 이제 앞으로 음운론부터 쭉쭉쭉 해서 고등학교 문법을 쭉 한번 훑고요. 그리고 이제 관련된 수능 기출도 풀 테니까요. 여러분들 필요한 학생은 언제든지 들러서 도움을 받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수업으로 들어가 보도록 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음운을 안다는 전제 하에서 이제 보도록 할게요. 자, 음운의 변동을 공부하는데 음운 현상 이게 뭐지? <laughs> 자, 이게 뭐냐면요. 자, 음운 현상이라고 적혀있죠. 음운이 바뀌는 현상을 통칭, 모든 것을 통틀어서 음운이 바뀐다라는 모든 현상을 통틀어서 우리가 음운 현상이라고 해요. 우리가요, 교과서에서 배우는 음운 변동은요, 음운 현상에 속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음운 현상이 가장 큰 범주고요. 그 안에 음운의 변화가 있고 음운의 변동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음운의 변동을 이제 교과서에서 보통 공부를 하게 되는 거랍니다. 그래서 음운 현상은요, 음운이 바뀌는 모든 현상, 그것을 다 통칭해서 음운 현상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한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거나 없어지거나 첨가되거나 그런 모든 현상들을 우리가 다 통틀어서 음운 현상이라고 한답니다. 자, 그리고요. 자, 그 음운 현상들 중에서 우리가 내가 막 봤더니 일정한 조건 속에서 특정한 음운이 일관되게, 아, 얘가 꼭 이 현상이 일어나더라. 이 조건에서 꼭 이 현상이 일어나더라. 라고 하면 그 음운 현상들, 여러 음운 현상들 중에 그것은 음운 규칙이야. 라고 우리가 하는 거랍니다. 이것도 역시 선생님이 마음대로 가져온 게 아니고 <laughs> 역시 이것도 국문과나 국어교육과에서 보는 개론서하고 이제 교과서를 합쳐서 설명을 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그 모든 것을 합쳐서 음운 현상이라고 하고요. 그 안에 음운 변화와 음운 변동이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음운 현상 안에서 음운 변화는 무엇인가? 바로 통시적으로 변하는 음운 현상을 우리가 음운의 변화라고 얘기해요. 자, 여러분 통시적이라는 말 혹시 아십니까? 이거 모르는 학생이 있어서 얘기를 해주자면 통시적이라는 건 통하다라는 뜻이고요. 이거는 시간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을 통하다, 아, 시간을 관통해서 변하는 것을 우리가 음운 변화라는 거예요. 시간을 관통해서 음운이 변하는 것을 음운 변화, 통시적인 변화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굉장히 간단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십오 세기의 변화, 십육 세기의 변화, 십칠 세기의 변화, 그리고 국외음화 같은 경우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십오 세기, 십육 세기, 십칠 세기 뭐 이런 식으로 변화가 일어났다. 어때요? 시대를 관통했죠. 시대를 통했죠. 그렇죠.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변했죠. 이런 것을 통시적인 어, 음운 현상이라고 해서 음운 변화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제 우리가 이제 공부해야 될 것은 바로 이제 음운 변동이거든요. 그거와 다르게 이제 공시적으로 변하는 음운 현상이 있답니다. 자, 공시적이라는 것은 뭐냐면 바로 공자는 한 가지 공자고요. 이건 시는 시대예요. 시대. 그래서 한 가지 시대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한 시대에 한정한 음운의 변화를 우리가 이제 공시적인 음운 현상, 음운 변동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오 세기, 십육 세기, 십칠 세기에 걸쳐서 국외음화가 변했다. 이것은 통시적인 국외음화의 어, 현상이니까 통시적인 음운 변화 현상인 거고, 통시적인 국외음화의 변화 현상인 거고, 우리가 막 예를 들어서 십오 세기에 한정해서 어, 방금 얘기했죠. 한 시대에 한정해서 십육 세기에 한정한 국외음화, 십칠 세기에서만 나타난 국외음화, 이렇게 한 시대를 한정해서 한 시대를 한정해서 우리가 바라보는 음운의 어, 변화 현상을 바로 우리가 음운 변동이라고 한답니다. 아시겠죠? 어, 어, 이거 시대를 변하는 거야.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변하는 거, 음운 변화. 한 시대 십오 세기의 국외음화, 십육 세기의 국외음화, 십칠 세기의 국외음화 따로따로 이렇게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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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시대에만 한정해서 보는 것을 우리가 이제 음운의 변동 어, 이라고 보는 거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아까 뭐라고 그랬죠? 이것이 바로 규칙적으로 일어나게 된다면 우리가 음운 규칙이라고 본다고 했죠? 자, 그러니까 음운 변화가 규칙적으로 통시적으로 일어난다면 이것은 통시적인 음운 규칙이 될 것이고, 그렇죠? 자, 그리고 음운이 변하는데 공시적으로 십오 세기 한정에서, 십육 세기 한정에서, 십칠 세기 한정에서, 한 시대에서만 한정해서 우리가 음운이 변하는 것을 우리가 어, 그것을 특정 음운이 일관되게 그 변화가 일관되게 공시적으로 나타난다면 그것은 뭐라고 한다고? 그렇다면 그것은 공시적인 음운 규칙이라고 하는 거랍니다. 자, 다 했어요. 굉장히 어렵죠? <laughs> 자, 그런데 자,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에서 공부하는 것은 바로 이거랍니다. 음운 현상 중에서요. 어, 자, 이렇게 시대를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변하는 음운의 변화보다는 이제 음운의 변동 있죠. 공시적인 십오 세기 한정에서, 십육 세기 한정에서, 십칠 세기 한정에서, 어, 이십 세기 한정에서 그 한 시대에만 한정해서 일어나는 바로 공시적인 음운 규칙, 음운 변동 중에서도 일관되게 일어나는, 규칙적으로 일어나는 공시적인 음운 규칙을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시적인 음운 규칙을 우리가 이제 통칭해서 그냥 이제 편하게 말을 해서 고등학교에서는 그냥 음운의 변동이라고 하는 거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그 음운 현상이 일어나려면요, 이 세 가지의 구성 요소를 가지고 있답니다. 오, 이게 뭐야, 에이비씨. 이거 보시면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음운 현상이 네 가지로 여러분들이 아마 교과서에서 배웠을 거예요. 어, 대치, 뭐 축약, 첨가, 뭐 이거 있죠. 배웠을 텐데 이제 그것을 설명하려면 이제 이거를 아시면 금방 이해할 수가 있답니다. 사실 음운 현상은요, 이렇게 들어가는 입력형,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변동을 겪는 음운, 바뀌는 음운, 그러니까 음운 현상을 통해서 바뀌게 되는 음운이 있고요. A라고 본다면 B를요, 우리가 출력형이라고 해서 나오는 거 있죠. 나오는 거. 그래서 변동을 겪은 결과 어, 변한 거. 그리고 이 C하고 D하고 밑에 요렇게 짝대기 나와 있죠. 그러니까 아, 요 가운데 있던 A가 요, 요 가운데 있던 A가 요 환경 속에서 B로 바뀌었구나. 이런 식으로 이해할 수가 있답니다. 그러면 그때 이게 뭐지? C하고 D가 있는 거잖아. 옆 둘레에, 어, A 둘레에 있는 거죠. 그래서 C하고 D는 이제 적용 환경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조금 막 복잡하게 이렇게 수식화돼서 표현을 했지만 사실은 뭐예요? 이런 환경 속에서 얘가 얘로 변하는 <laughs> 것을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한 거랍니다. 그래서 이걸 입력형이라고 하고요. 변하는 음운, 그리고 얘가 변동을 겪은 결과, 이게 출력형이라고 하고요. 얘가 겪어져 있는 요 환경을 적용 환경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변하게 되는 일정 조건을 우리가 이렇게 적용 환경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의 음운 현상의 구성 요소를 가지고요, 우리가 이제 많이 알고 있는 거 있죠? 바로 음운 변동의 종류 네 가지를 설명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볼게요. 자, 자, 교체, 탈락, 첨가, 축약이 있고요. 하나 더 플러스해서 도치가 있답니다. 자, 이것도 선생님이 이제 그거 국어교육과에서 보는 거, 국문과 국어교육과에서 보는 교재를 어, 다 합쳐서 한 건데요. 이제 아마 이 정도만 알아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이제 지금 가장 핫하게 뜨고 있는 <laughs> 어, 개론서를 가지고 이제 교과서의 내용이랑 참고해서 한 거기 때문에 이 정도만 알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교과서에서, 교과서에서는 교체, 탈락, 첨가, 축약만 나와 있을 거예요. 도치는 이제 좀 약간 글쎄 뭐 있긴 있는데 아주 뭐 자주 출, 자주 나오는 뭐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있으니까 집어넣어서 여러분들은 그냥 알고는 있으면 좋은 거니까 또 자주 나오질 않는다는 거 <laughs> 아시겠죠? 여러분들은 음운 변동의 종류하면 네 가지만 알고 문제를 푸셔도 사실은 뭐 수능 문제 정도는 다 풀 수 있어요. 자, 그럼 볼게요. 자, 교체되는 거 음운 변동의 종류. 자, 아까 요거 있었죠? 자, 그러면 이런 거지. C하고 D 사이에 요 환경 속에서 원래는 A가 있었는데요. 자, 이 A가 뭐로 바뀐 거야? 바로 B로 바뀐 거죠. 그러면 이 환경 속에서 A가 B로 바뀌게 된 거죠. 아, A가 요 환경 속에서 B로 바뀐 거죠.
자, 이것을 뭐라고 하냐? 바로 교체라고 하고요. 아마 대치라고 나와 있는 어, 그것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일단 다 쓰긴 했어요. 근데 뭔지 알겠죠? 어, 그러니까 그림을 보시면 이거랑 이거랑 만나서 이렇게 된 거죠. 요거, 요게 뭐로 된 거야? 요걸로 변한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거 뭐야? 바로 요 가운데 때 A가 B로 변한 거. 그냥 어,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교체됐다고 한다고. 대치됐다고 한다고. 자, 그런데 어떤 데서는 이제 교체라고도 쓰고 하는데, 어, 이제 또 대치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서, 이거 왜 이렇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일단은 있으니까 이렇게 용어를 다 쓰긴 했는데요. 사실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형태소 같은 거 배울 때, 뭐 어간, 어미 뭐 이런 거 배울 때, 어간하고 어미 서로 변하는 것도 교체라고 하잖아요. 어, 그래서 거기 용어랑 구별하기 위해서 어떤 책에서는 또 대치라고 하기도 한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떤 거야? 예, 똑같이 일단 동그라미가 세모로 바뀌는 거, 어, 똑같은 위치에 있었는데 얘가 그냥 얘로 바뀌는 것을 교체라고 하는 거구나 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쫙 또 설명을 해놨어요. 오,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한 음운이 수적인 변화, 숫자의 변화 없이, 그쵸? 얘가 그냥 얘로 바뀐 거라니까? 그치? 변화 없죠? 하나, 둘, 두 개 있죠? 하나, 둘, 두 개죠? 변화 없어요. 변화 없고 질적인 변화만 있다. 이게 뭐야? 이 동그라미가 세모로 바뀌게 됐죠? 그래서 질적으로는 변화가 됐죠. 수적으로는 변화 있어 없어? 하나, 둘, 하나, 둘, 변화가 없다. 자, 그래서 교체라는 것은 이 동그라미가 세모로 바뀌는 거, A가 B로 바뀌는 그냥 다른 음운으로 바뀌는 현상을 이야기를 한다. 이렇게 정리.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음운 변동 종류는 탈락이 있답니다. 자, 탈락은 뭐겠니? 없어지는 거겠죠? 그래서 탈락 같은 경우에는 B가 없는 거야. 자, 그러니까 C하고 B라는 환경에서 이 C, A, B라고 있었는데 어떻게 됐다는 거야? 어? 없었어. 그러면 어때? C하고 D만 있는 거야. 이거 없어, 없어, 없다. 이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없는 거야. 출력형이 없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들어가는데 아무것도 안 나와. <laughs> 그렇죠? 자, 그럼 어떻게 해서 탈락이 된 거겠죠. 그래서 네모하고 동그라미가 합쳐졌는데 이 동그라미가 어떻다고? 없어졌다고. 안녕. 자, 그래서 네모만 그냥 있는 거예요. 자, 이것을 탈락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있던 음운이 없어진 현상, 없어졌죠? 어, 없어졌으니까 음운의 수적인 변화가 있죠. 왜? 두 개였잖아. 하나, 둘, 두 개였다가 얘 없어졌지? 그러니까 하나만 남게 되죠. 탈락을 하게 되면 하나의 음운이 없어지는 거니까 수적으로는 줄어드는 것이 되는 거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첨가가 있겠네요. 첨가는 뭐죠? 없던 음운이 새롭게 더해지는 현상을 첨가라고 해요. 그럼 첨가는 여기서 뭐가 없는 거니? 입력형이 없는 거겠죠. 얘가 없다가 B가 새로 생긴 거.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C 비어있죠? D 아무것도 없던 환경에서 어떻게 됐다는 거야? 바로 C에서 B가 갑자기 생기고 말았다. 이것을 바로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바로 첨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없는 거예요. 입력형이 없는 거. 자, 그러면 우리 그 교과서 그림으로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없던 음운이 새롭게 더해지는 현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있었는데 얘가 새롭게 뿅 하고 생기는 것을 첨가라고 한답니다. 그러니까 어때? 새로운 게 들어갔지? 그러니까 음운의 수적인 변화가 있죠. 원래는 하나, 둘 해서 두 개였죠? 근데 하나, 둘 지금 변하고 나니까 어때? 얘가 지금 첨가됐잖아. 그러니까 몇 개? 하나, 둘, 세 개가 됐죠? 아, 그래서 음운의 수적인 변화 하나가 더 플러스 되는 변화가 있구나. 플러스가 되는 변화가 있구나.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축약을 볼게요. 축약은요, 두 음운이 합쳐져서 제삼의 한 음운으로 바뀌는 현상을 축약이라고 하는 거예요. 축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네. A하고 B가 입력형이라면 두 개가 합쳐져서 새로 E로 바뀌게 되었다. 어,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 그림을 보시면 네모하고 동그라미가 만나서 세모로 변했다. 전혀 다른 것으로 변했죠. 자, 이런 것을 합쳐졌죠. 합쳐졌잖아. 자, 이런 거를 이제 축약이라고 하는 거예요. 합쳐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랍니다. 그냥 합쳐졌어요. <laughs> 아시겠죠? 자, 그것을 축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이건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면 이게 식빵, 빵이에요. 이건 뭐야? 잼이야, 잼. 잼이에요. 자, 그럼 식빵이랑 잼이 합쳐서 뭐가 된 샌드위치가 되죠. 이렇게 두 개가 합쳐졌잖아. 잼을 바른 식빵, 샌드위치가 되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합쳐져서 나오는 것을 우리가 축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랍니다. 자, 그럼 축약이 됐다는 것은 뭐지? 음운의 수적인 변화가 있죠. 왜냐면 두 개였잖아, 원래. 원래 식빵과 잼이었죠. 근데 이걸로 식빵 바른 잼을 어, 샌드위치로 변해버렸으니까 합쳐졌으니까 두 개가 하나로 합쳐졌으니까 수적인 변화가 있죠. 줄어들었죠. 질적인 변화도 있죠. 원래는 네모와 동그라미였는데 세모라는 전혀 새로운 것으로 바뀌었잖아. 그렇지. 샌드위치라는 전혀 새로운 것으로 바뀌었잖아. 그러니까 질적인 변화가 있구나라고 보는 거랍니다. 이거 숫자, 뭐 수적인 변화가 있다, 뭐 어, 수적인 변화가 없다, 뭐 이런 거를 수능에서 물어보는 경우가 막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찾아서 적어놨어요. 자, 그리고 도치, 이거는 그냥 플러스로 보세요. 뭐 이것까지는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있으니까 일단 개론서에는 다 있어요. 있어서 일단은 설명을 해주는데 그냥 뭐 여러분들이 고등학생이면 굳이 뭐 이런 것까지는 그냥 있는 거구나, 이 정도로만 그냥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도치는 말 그대로 뭡니까? 바로 위치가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도치법 배웠죠? 말 위치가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네모하고 동그라미가 합쳐졌는데 두 개의 위치가 서로 바뀌는 것을 우리가 도치라고 하죠. 그래서 동그라미하고 네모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게 입력형이 되겠고 이게 출력형이 되겠죠.
그래서 두 음운이 다른 변화가 없이 그냥 자리만 바뀌는 현상을 도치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자리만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또 자리만 바뀌었지. 그러니까 수적인 변화가 있어 없어? 플러스 됐어? 마이너스 됐어? 없죠. 이것도 하나 둘 두 개죠. 하나 둘 두 개죠. 변화가 없다. 질적인 변화 있어 없어요? 그냥 위치만 바꿨잖아. 질적으로 뭔가 달라진 건 없죠. 질적으로 바뀌었다는 것은 아까 축약처럼 네모하고 동그라미가 만나서 식빵이랑 잼이 만나서 어, 샌드위치가 되었다. 이렇게 새로운 것이 나와야 이게 축약이 되는 거지. 새로운 것이 나와야 질적인 변화가 있는 거지. 이거는 그냥 위치만 바뀌었으니까 질적인 변화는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앞으로 와서 우리가 A가 B로 바뀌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A를 넣었더니 B로 바뀌었다. 어떻게? C하고 D 사이에서 이런 뜻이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 한 번 더 볼까? 자, 이것을 C하고 D 사이에서 A가 B로 바뀌었다라고도 할 수가 있지만, 만약에 적용의 요 환경이, 적용 환경이 C 앞에서 바뀌었다. C 앞에 있었던 A가 D로 바뀌었다고 하면 C 앞에 있었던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뭘까? C 뒤에 있었던 A가 B로 바뀌었다 하면 C 뒤에 있었던 이런 식으로 환경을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C하고 D 사이에 있던 A가 B로 바뀐 거, 이건 C 앞에 있었던 A가 B로 바뀐 거, 이건 C 뒤에 있던 A가 B로 바뀐 거, 이렇게 다양하게 쓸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운 현상의 이런 적용 환경도 어때? 음운론적인 조건, 그러니까 자음이냐 모음이냐에 따라서 A가 B로 바뀔 수도 있지만 또 어간이냐 어미냐 뭐 이런 어, 음운론적인 정보 말고 용언이나 특정한 어휘 같은 경우 소리하고 전혀 관련이 없는 조건이 만약에 필요하다면 이거는 비음운론적인 환경 속에서 A가 B로 바뀌었구나 이렇게도 볼 수가 있죠. 아, 너무 어렵다고요? 어렵지 않은데. <laughs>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이 자, 어쨌든 여러 세 가지의 구성 요소를 가지고 이렇게 음운 변동을 나눌 수가 있구나. 그 중에서 고등학생이면 교체, 탈락, 첨가, 축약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교체에 해당되는 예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 되게 많죠? 자, 이거 <laughs> 개론서에 있는 걸 다 가져왔는데, 여러분 이제 교과서에 있는 거, 여러분 이제 고등학생 수준에서는 요, 요 색깔 칠해놓은 거 있죠? 요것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요게 다 들어갔답니다. 자, 그래서 요 일단 초록색으로 있는 것만 본다면, 교체는 뭐라고 그랬지? 어, 새로운 거, 이거 바뀌는 거죠. 그냥 바뀌는 거예요. 얘가 A가 그냥 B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요거 보시면 평파열음화 음절 끝으로 규칙이라고 적혀 있죠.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파열음이 아니었던 게 평파열음으로 바뀐 거, 어, 비음이 아니었던 게 비음으로 바뀌는 거, 알겠죠? 유음이 아니었던 거 유음으로 바뀌는 거, 얘가 얘로 바뀌는 거, 이것을 교체라고 하는 거구나. 자, 그 다음에 탈락 있죠? 탈락은 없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음군 단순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파란색 색칠한 부분이 역시 어, 고등학교 교과서에 나와 있는 거. 자, 그래서 자음군 단순화, 모음 탈락, 그리고 두음 법칙. 자, 어떤 위치 상황에서 모음이 빠져나가는 거, 모음이 탈락하는 거, 이것을 모음 탈락이라고 하는 거구나. 뭐 이런 식으로.
첨가는 새롭게 추가가 되는 거죠. 이렇게 여러 개 있어요. 이 중에서 색깔 칠한 거 역시 고등학교에 나오는 거. 그래서 니은 첨가라든지 니은이 갑자기 들어가는 거, 니은이 갑자기 플러스, 반모음이 갑자기 플러스 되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첨가 현상의 종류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축약에 해당되는 거. 축약은 뭐라고 그랬지? 합쳐지는 거야. 뿅 이렇게 합쳐지는 거. 자, 그래서 합쳐지는 거에 이제 색깔 칠해놓은 걸 보시면 이거 이제 교과서에 이제 고등학교 교과서 유기음으로 바뀌는 거. 유기음을 우리가 이제 뭐라고 하냐? 바로 거센 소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거센 소리로 바뀌는 거. 자, 이렇게 합쳐지는 거. 자, 이것을 이제 축약의 한 종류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고등학교 교과서에서는 뭐라고 설명하고 있는지 볼까요? 고등학교 교과서에서는 음운 변동이라는 것은 어떤 음운이 놓여있는 환경에 따라서 발음이 달라지는 현상을 음운 변동이라고 하는 거구나 라고 얘기를 한 게, 환경 속에서 음운이, 음운의 발음이 달라지는 것을 음운 변동. 똑같은 말이에요. 아까 선생님이 말했던 거. 결국에 우리가 음운이라는 것은 얘기를 하는 거죠. 얘기를 하면서 바-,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발음을 하면서 달라지는 <laughs> 것이 당연한 거죠. 어, 그 환경 속에서 얘기를 하면 달라지는 것을 음운 변동. 자, 음운 변동이 나타나는 이유 두 가지를 들고 있어요. 첫 번째, 발음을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발음의 경제성이라고 한답니다. 이거 예를 보면 쉽게 알 수가 있어요. 비음화나 유음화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인데 이걸 보시면 유음화예요. 근데 보시면 이게 발음을 해봐. 신라 발음하는 것보다 어때? 이거 니은을 리을로 바뀌어서 신라 발음하는 게 훨씬 더 쉽게 발음이 되죠. <laughs> 그래서 음운을 변동시킨다는 거야. 아시겠죠? <laughs> 니은을 리을로 바꾼다는 거야. 왜냐? 신라보다 신라 더 쉽죠. <laughs> 발음이 신라. 그러죠? 자, 그래서 음운 변동이 일어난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표현을 조금 더 명료하게 해서 뜻을 좀 더 분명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쓴다. 표현의 명료성, 그러니까 뜻을 조금 더 명확하게 발음을 해서 전달하기 위해서 우리가 음운을 변동시켜서 발음을 하더라. 뭐냐? 국가보다. 그러니까 거기서 말하고 있는 거는 된소리 대기하고 사이소리 대기를, 어, 사이소리 현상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국가라고 하는 것보다 국가 이렇게 발음을 하는 게 조금 더 표현이 좀 더 분명하죠. 명확하게 발음이 들리죠. 이제 그런 효과를 위해서 음운 변동을 일으키게 된다. 음운 변동이 일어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은 우리가 음운에 대해서 음운 개념 보고요. 음운의 어, 종류, 음운 변동의 종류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네요. <laughs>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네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뭐 하면 좋겠니? 이제 다음 시간에 음운 변동의 종류들에 대해서 이제 차근차근 어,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